토요일 새벽 6시 휘닉스파크 유스호스텔에서 휘빠새를 시작합니다.
아, 주용아.
가방에 준비해온 파우더 폴과 스노우슈를 꺼내서 준비하는 중입니다.
때 위에 밑에 힘을 받아야 되니까 테일 쪽에 걸어야 돼. 또 여기 단단하게 당기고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 그거 카본이야?
응, 카본.
가벼워 보인다.
와.
진짜.
운동이나 하려고 왔는데 운전이 너무 길더라고요.
저는 집이 원주거든요.
아,
원주에서 1시에 출발해가지고 집 여기 도착이 2시.
원주 분이시구나. 저도 원주 사람인데.
아, 그래요?
네, 지금 서울 사는데 올라간 지 몇 년 안 됐어.
아, 원주 토박이세요?
물 안 벌리지, 선생님아?
타코다 갔을 때 마트에서 막 쌓아놓고 팔더라고요.
아,
올라갈 준비를 다 끝내고 자, 이제 몽블랑으로 출발합니다.
날씨도 좋다. 별도 보이고.
스페로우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하나도 안 보이네. 부츠 꽉 묶으니까 종아리가 배겨가지고 아파.
골프에 아비오지.
어우, 좀 낫네.
진짜 모르겠지만.
이제 시작이야.
여기 이제 스페로우 리프트까지 올라왔네.
25분 하지.
25분이야?
실제로 25분 안 걸리지. 오다스다 오다스다 하니까.
여기는 콘도르 리프트. 잘 안 보이지만.
자, 콘돌 리프트.
<laughs>
그리고 슬로프 지금 온 멤버도 오고 있고, 영웅씨 준비하고 있고, 자, 저쪽은 스페로우 하차장.
스페로우 하차장.
정상 쪽에 올라가는 길에 김주영 감독 먼저 가 있네.
빨라.
저기만 올라가면 돼. 저기 올라가면 끝이야.
멈춰, 멈춰. 걷는 폼, 걷는 척 앞에 보고. 가만히 있어요, 가만히.
걷는 척.
하나, 둘, 셋. 가만히.
그렇게 남긴 사진인데 은근 느낌 있죠? 몽블랑 원정대 휘빠새입니다. 크아.
여기 이제 파노라마 중단부까지 올라온 것 같아.
식으니까 딱딱하게 경화되는 거야.
여기는 스피로보다 조금 더 경사가 있어서 땅이 올라오는 느낌이야.
작년에 우리 갔다 오고 나서 그 이후에 백장이 터졌어. 어린이날 가까이 돼가지고
근데 경치 정말 좋다.
눈 막 이렇게 오고 걔네 눈 치우고. 영호!
와, 바람 엄청 부네 여기. 여기 파노라마 코너 지는 곳 거기 급사 가기 전에요. 점점 해가 뜨고 있어가지고 경치가 점점 더 멋있어지는 것 같아. 힘들지만 진짜 이런 맛에 산에 올라오는구나. 힘내세요.
여기도 스키가 더 무겁지. 많이 무거워. 바인딩 때문에. 렌즈랑 훨씬 무거워. 보드 가벼워.
아, 나 부츠도 메고 왔다.
그치, 엄청 무겁지. 다음에 또 올라가겠다. 어떻게 했어요?
<laughs> 한숨이 절로 나와. <laughs>
뒷모습 하나만 찍어줘. 다 뒤돌아봐, 다. 뒷모습 찍어줘, 뒷모습.
골프 신고 올라왔습니다. 여기까지 걸어 올라온 건 처음인 것 같아. 와, 1050m.
아, 오는 길에 물이 얼었네.
내려가요.
잠깐.
근데 그걸 사람들은 몰라.
네. 저도.
이거 봐봐, 느낌 있어. 이렇게.
여기 커피 얼마야?
1,000원. 여기 3,000원짜리 또 조심해야 돼.
아, 3,000원짜리가
<laughs>
오, 뭐야?
있어?
함정이.
내가 또 사진 얘기한 거 이거야. 3,000원. 눈탱이 커피. 여기 관광객 많이 오잖아.
대박. 대박.
나오게. 이렇게.
아, 추워.
봐봐.
와.
안 익었어 여기는.
찍어줘.
와, 얘가 익질 않아.
아, 라면 냄새 너무 좋다. <laughs>
<laughs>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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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챔팽
챔스페로.
챔스페로 가시죠. 자, 준비되셨으면 갈까요? 좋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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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고하셨습니다. 아,
춥다.
너무 춥다.
나 찍혀버렸다.
이제 곤돌라 운행 시작했어요. 우리 벌써 디지 일바 타고 내려왔어. <laughs>
은근 성취가 있다니까 이게.
좀 힘들어도 재밌는 경험이었어요.
그래서 그걸 알면 다음에 올라갈 때 힘들어도 다 올라가서 그게 있으니까 그 보상을 생각하고.
몽블랑까지 걸어서 디지 한번 타고 내려왔습니다. 아.
만약에 눈 왔어, 한 5cm, 10cm 왔어. 그러면 너무 줄이 있을 거 아니야. 우리가 먼저 타고 중간에서 올라가서 우리가 또 타고 또 타고
아, 이건
그것만 하면 그치.
폭설 때 새벽에
이렇게 안전하게 파우더 탈 수 있는 데가 없거든.
그쵸.
스키장이 제일 편하고 제일 좋은 데야.
네.
이렇게 해서 해놓으면 그거 가지고서 딴 데 가서도 더 탈 수 있고 체력도 있고 하니까 지금부터 준비하자는 거지 나는.
폭설 오면 진짜 재밌겠다.
그치, 기가 막히겠지.
아.
밤에 오면 바로 준비해서.
응. 그래, 그때는 올라가는 게 힘들 텐데 지금 올라가서 이거를 길러놓으면 그때는 하기 훨씬 쉬워진다는 거지.
그때는 올라가는 게 좀 더 쉬워지겠죠?
그때는 이제 우리가 형 언제 가? 형 언제 가? 가자 가자 하면서.